다음날 카드값은 얼마가 나올까 걱정하며 월급날을 기다리고 월급을 받아도 며칠이 되지 않아 통장은 바닥을 보이고 바닥난 통장을 보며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가지면서도 차는 좋은 것을 타고 싶고 좋은 시계와 명품 가방을 사고 싶고 명품으로 도배하며 여유롭게 해외여행이나 다니는 SNS 스타의 삶을 부러워하며 아, 저들은 뭐하는 사람일까? 라는 궁금증으로 시작하여 분명 금수저일 거야 라는 생각으로 마무리하고야마는 사실 위의 말은 모두 과거의 내 모습이었다. 한때, 아니 아주 오랫동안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다. 그리고 거기에는 자기 기만이 섞인 비열한 우월함도 있었음을 인정한다. 그렇게 생각하며 잠깐이나마 행복한 순간도 분명히 있었다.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은 불안했다. 그 불안의 원천은 언제나 돈이었다. 그래서 행복은 돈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지만 짧았던 행복의 시간보다 돈이 없어 불안하고 초조하고 고민했던 시간이 훨씬 길었기에 인생의 대부분은 돈이 아니라고는 말하지 못하겠다. 인생을 산다 라거나 물건을 산다 라는 문장에서 산다 라는 같은 표현을 쓰는 건 인생에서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을 떼어놓고는 인생을 설명할 수 없기 때문 아닐까. 내가 하고 싶은 첫 번째 이야기는 돈을 떼어놓고 행복을 확신할 수 없는 그 모습이 결코 속물적이거나 아직 미성숙한 것은 아니라는 말이다. 우리는 다만 지나치게 평범했고 세상은 다만 지나치게 돈과 엮어 있을 뿐이다. 김종봉, 제갈현열 저. 돈 공부는 처음이라. 중.